자, 잔잔바리 한 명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. 한학자에게 올린 서신 보고라는 게 있는데 그 서신 보고를 보니까 국민의힘 요새 좀 눈에 거슬리던데 김정재 의원이 돈을 전달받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.
네.
윤석열이 당선 삼월 구일에 됐거든요.
삼월 구일이죠.
그 바로 다음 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작성된 서신 보고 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.
그 통일교가 지역별로 다섯 개 지구장이 있는데요. 그 한 지구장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. 시도지사, 시의원, 도의원을 당선시켜서 대선 지방선거 승리로 신통일한국 환경권을 확보해야 한다.
어.
거창하네.
예. 자, 그러면서 또 이제 뒤에 보, 내용이 있습니다.
<laughs>
예.
여성 최초 경북도당 위원장을 맡은 김정재 위원장, 한반도 평화 서밋 책자, 한일 해저터널 정책 제안서와 함께 후원금을 전달했다.
와.
자, 김정재한테 현안과 함께 통일교 현안과 함께 돈을 넣어줬다는 거야.
와, 돈 좋네.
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. 현안과 함께 돈을 넣어줬다.